I've been running from the pain, trying not to feel the same, but it's a shame.
안녕하세요. 저는 아크로바터
한국무용 스트리트 댄스를 추고 있는
발레하는 무용수,
세계적인 비보이,
국립발레단 소속 발레리나,
스트리트 댄서 안무가,
팝핀을 전공으로 하고 있는 현대무용가입니다.
춤 하나만으로 살아온 청춘 남녀 댄서들이 선보일 러브스토리.
연애하고 싶은 생각 당연히 있죠.
일단 러브가 들어가 있으니까 <laughs> 사랑이 싹 틀까? 이런 기대가 <laughs> 있어요.
이거 찍으면서 좀 설레봐도 될까요?
설레고 싶은 계절 늦가을, 당신을 썸바디로 초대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빠는 나 맨 처음 봤을 때 어땠어요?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제일 이뻤어.
좋아?
어, 너무 좋은데? 눈을 못, 못 쳐다보겠어.
내가 오빠랑 커플 댄스 추고 싶어서 보냈어요.
아른아른거려 막 앞에서 이렇게.
왜 너가 확신하지 않아서?
솔직히 아직까지 나도 좀 혼동이 와.
모르겠어요.
궁금했던 사람이 있고 근데 또 급격하게 잘 맞고 친해진 사람이 따로 나타난 거야.
그러면 나한테 그런 거 알면서 그걸 물어본 거잖아, 너가.
어떻게 보면 나도 이기적인 건데 내 감정이 더 먼저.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 않아.
아.
너가 이 정도 마음인 줄 몰랐으니까 난 아예.
아, 내가 이렇게 감정에 충실한 사람이었나?
커플 춤이라는 게 쉬면서 오히려 서로의 배려를 느끼니까 마음이 커지는 건 있는 것 같아.
몸을 붙이고 교감을 하니까 감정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 나랑 같이 춤출래?
You come to life when all the people on the street start to rise, and the sun starts to open up our eyes. We can make this moment stay with us for a while. You can count on it. I'm where you left me. I won't try to fight it. Don't feel like it. In your skin, in your hair, I'm tangled up in my head and my mind. I can't get out when you twist and you turn. Teach me to run. I got a hold on
사랑을 찾아온 청춘 남녀 댄서들은 매일 밤 단 한 명의 이성에게 핑크빛 썸의 마음을 음악으로 전하는 썸뮤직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호감 있는 댄서와 함께할 커플 썸 뮤비를 통해 아슬아슬 설레는 사랑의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합니다. 그들은 과연 춤을 통해 운명의 상대를 만날 수 있을까요? 썸씽 있는 그들의 댄싱 로맨스 썸바디, 그들의 첫 만남이 지금 시작됩니다. Somebody to Love. Mnet 댄싱 로맨스 썸바디.